네, 건물 약간 특이하죠? 지금 일 층 같은 지하 공간, 이 층 같은 일 층 공간, 옆으로는 도로가 돼 있습니다. 좌측에는 주택, 우측에는 상가, 밑에는 커피 볶는 공간, 여기도 카페 공간입니다. 네, 다이닝룸 안쪽으로 방이 하나가 있고요. 좌측에는 다용도실, 그리고 이쪽은 욕실 공간, 그리고 샤워실. 일 층 같은 지하 같은 카페 공간이 묘하게 되어 있습니다. 뒤편 마당과 함께 아름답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. 조금 손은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예쁘죠? 강아지도 예쁘고 거실에서 보는 바다뷰도 굉장히 아름답습니다. 야, 파도가 쳐도 앞에 국유지 공간이 넓어서 끄떡 없을 것 같습니다.